안녕하세요. 제주알마켓 유튜버 알리고입니다. 계약합시다 매물방송에서 소개해드릴 오늘의 매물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애월읍에 위치한 공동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의 추천 포인트는 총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연간 육만여 명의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곽지해수욕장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두 번째로는 건축 제한 완화로 기존 높이 오 층에서 최고 높이 칠 층까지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 매물이 되겠고요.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어서 토지의 분할이 용이하고 건축 면적에 대한 부분들을 선택적으로 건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동주택을 지을 수 있는 매물이 굉장히 희소한 지역이 바로 곽지해수욕장 인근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본 토지가 관광객을 대상으로 또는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해서 공동주택을 지을 수 있는 정말 희소가치 있는 매물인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입지 분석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의 매물 개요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월 곽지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공동주택 토지는 소재지가 애월읍 금성리 사백오십구 다시 일 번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현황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약 팔백팔십이 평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건축 용도로는 우리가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하는 공동주택 또는 임대를 줄 수 있는 수익형 주택을 추천드립니다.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고요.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 퍼센트, 최고 층수 칠 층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 매물이고요. 제일 중요한 매물 가격은 평당 이백오십만 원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이십이억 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대출 가능 금액은 매매 금액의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가 곽지 해수욕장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것만큼 아무래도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임대형 수익형 주택을 우리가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바닷가와 한라산 조망을 우리가 할 수 있다 보니까 앞과 뒤에 조망을 훤하게 우리가 조망할 수 있는, 어, 굉장히 넓은 통창을 구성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요즘은 우리가 철근 콘크리트뿐만이 아니고 모듈식 주택을 통해서 우리가 주택을 삼 개월 만에 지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건축 요법으로 관광객을 대상으로 해서 정말 이색적인 숙박업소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공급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곽지해수욕장 인근 자체에 신규 숙박시설이 거의 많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규모가 있는 그러한 수익형 공급주택을 공급을 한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는 주택으로서 활용해 볼 수가 있다. 토지 가격에 대한 부분들 한번 볼 텐데 어, 어떤 분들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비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꼼꼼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 년 전에 본 토지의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십삼만 칠천 원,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으로 해서 십육만 팔천 원, 공시지가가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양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천이십 년 오 년 전에 본 토지의 가격이 평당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만 원의 토지 value를 가지고 있었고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평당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만 원 정도의 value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매도자가 제시하는 판매 가격은 평당 이백오십만 원이 되겠고요. 아무래도 현재 가치 대비해서 본 토지에 어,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토지에 대한 희소 가치가 굉장히 더, 더 높다 보니까 판매 가격에 대한 부분들이 거의 픽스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거래가를 한번 보게 되면은 어, 백구십만 원 뭐 지목이 대지인데, 그리고 지목이 전인데 이백오십일만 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지목이 대지면 전용비라든지 건축 비용을 우리가 감안을 해서 지목이 전보다 대지가 비싼 게 너무나 상식적인데 실제 그렇지 않다라는 상황이 지금 현재 실거래가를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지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위치가 중요하다. 그리고 위치가 중요한 이유는 개발에 대한 가능성 여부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핵심적인 이유. 주변에 관광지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대비해서 신규 주택 공급이 거의 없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를 실거래가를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을 하루방 앱을 통해서 실거래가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성리에 사오구 다시 일 번지가 되겠는데요. 실거래가 내역들을 조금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오 년 안에 우리가 실거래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본 토지 매물이 이렇게 바닷가에서 뭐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 안쪽에 백이십칠만 원의 지목이 전이 거래가 된 걸 볼 수가 있게 되고요. 일주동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백칠만 원에 거래가 된 내역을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바로 앞쪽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백구십만 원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본토지 같은 경우 지목이 대지가 되겠습니다. 백구십만 원에 거래가 된 내역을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지금 현재 지목이 대지가 이백이십육만 원에 거래가 된 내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축이 가능한 토지 쪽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평당 이천이십일 년에 이백오십일만 원에 거래가 된 내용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바로 옆에 지목 전이 이백칠만 원에 이천이십삼 년 칠 년에 거래가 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목이 대지보다 지목이 전인 것들이 위치가 우수하고 개발에 대한 가능성이 있으면 평당 가격이 굉장히 높아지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중요한 거는 면적이 큰 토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고 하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본 토지의 희소가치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토지가 크다고 하는 것 자체가 공동주택을 지을 수 있는 부지가 거의 많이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고요. 개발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 어, 문제가 없는 그런 토지가 사실은 별로 없다라고 하는 게 본 가격을 지탱할 수 있는 핵심적인 이유인데요. 그 이유는 그 뒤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입지 분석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일단은 토지의 마을과의 접근성, 이미 본 토지 같은 경우에는 금성리 자체가 이미 도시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인 거기 때문에 이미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된 지 좀 오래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을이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편의시설이라든지 학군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 병원, 마트 뭐 이런 것들이 도보 오 분 거리 내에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관광 인프라가 굵직하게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곽지해수욕장, 금성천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금성포구와 올레 십오 비코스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뿐만이 아니고 애월 카페거리라든지 우리가 한림항이라든지 이러한 어, 관광지에 대한 부분들이 어, 차량으로 십 분 거리 내에 굉장히 많은 관광 인프라가 지금 현재 구성되어져 있다. 여기에 더불어서 이 토지의 핵심 포인트가 애월 금성리 자체의 유물산포지가 굉장히 많이 분포하고 있는 지역인 거에 대비해서 본 토지는 어, 유물산포지 지역에서 제외된 정말 우리가 행위 규제가 전혀 없는 그러한 토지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그 내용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변에 우리가 어, 유물산포지가 어느 정도로 되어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가 된 지역이 다 유물이 나왔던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금성리 지역에 바로 일주도로 쪽에 파란색으로 칠해진 지역 자체가 유물이 거의 다 나왔던 지역이다. 그래서 사실은 일주도로면은 지금 본 토지의 매물보다 도로 여건이 굉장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유물이 나왔던 지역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행위 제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어느 정도 걸려져 있기 때문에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것들이 상당히 규제사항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주변에 이제 우리가 문화재 관련된 부분들을 한번 보게 되면은 어, 곽지패총이라고 하는 문화재로 인해서 어, 지금 현재 금성리 교회 인근까지도 문화재 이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져 있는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릭해서 보게 되면은 어, 관련 조례에 따라 이제 처리를 한다라고 하지만 공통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제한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을 할 때 굉장히 좀 여러 가지 행위 규제에 대한 부분들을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본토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문화재뿐만이 아니고 유적에 관련돼서도 행위 제한이 전혀 없는 그런 토지이고, 주변 토지가 이게 큰 토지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공동주택을 지을 수 있는 정말 희소가치가 있는 그런 토지 매물과 입지 환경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공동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 면적이 큰 부분들이 희소가치가 많이 있기 때문에 개발 가능지의 희소가치가 본 토지의 가격을 우리가 지탱하면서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요소를 지니게 하는 그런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두 번째 포인트가는 뭐냐면은 제주도가 건축에 대한 일부 개정 조례안이 우리가 칠월 십일일에 조례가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오 층까지 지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칠 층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른쪽 위성사진을 보게 되면 어, 본토지 주변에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문화유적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행위 제한으로 인해서 그렇게 높이까지 짓는 데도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토지에서 우리가 칠 층까지 건축을 지었을 때 주변의 앞쪽은 아름다운 곽지해수욕장을 바라보면서 뒤쪽으로는 아름다운 한라산 조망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될 것이다. 어, 자연 환경을 조망할 수 있는 그러한 수익형 주택으로서 우리가 건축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이게 이미 조례가 통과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칠 층까지 짓는데 여건이나 이런 환경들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포인트를 이제 보겠는데요. 세 번째 포인트로는 본 토지가 지금 현재 소로를 사, 약 사십팔 미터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지를 약 일곱 개로 분할할 수가 있는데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하나는 사백 평, 뭐 백 평, 뭐 백십 평 해가지고 다양하게 건축에 대한 면적들을 필지 분할을 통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분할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일부는 건축을 하고 일부는 팔 수 있는 환금성이 용이한 선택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미 여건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용이하게 되어져 있다. 순차적으로 개발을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오른쪽에는 지금 현재 금성리 마을의 도로 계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주도로를 제외하고 마을과 마을 사이는 다 소로 이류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팔에서 십 미터로 도로 확장에 대한 부분들이 이미 계획이 되어져 있는데 기존 도로 같은 경우에는 약 오, 오에서 육 미터 정도를 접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앞으로 금성리 마을 자체에서 곽지 해수욕장으로 연결되는 이 라인들까지 다 소로 이류로 확장을 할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본 토지와 그 다음에 해수욕장과 관광지, 그 다음에 마을과의 접근성들이 앞으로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계획 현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본 토지의 마지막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제주시 애월읍 금성리 사오구 다시 일 번지가 되겠고요. 지목은 전이 되겠고 토지 면적은 약 팔백팔십이 평이고요. 어, 추천 건축 용도로는 공동주택 또는 수익형 주택이 되겠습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이백 퍼센트, 매도 가격은 이십이억 오백만 원, 평당 이백오십만 원인데요. 어, 가격 조정은 매도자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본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공육사 칠팔사 일이삼칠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주알마켓 계약합시다 매물 방송을 통해서 객관적인 물건 분석과 판매가 조율 방식 그리고 어, 쉽고 빠른 계약이 가능합니다. 어, 매물 방송에서 적극적으로 내 매물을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주알마켓 공육사 칠팔사 일이삼칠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